안녕하십니까, 꽃보다 남자 크리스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할 내용은 바로 자전거 cleat을 어, 평소에 우리가 샤방 라이딩이라든지 뭐 가족들하고 라이딩을 할 때, 아니면 너무 위험한 uphill을 갈 때는 어, 운동화를 신고 올라가는 경향이 있죠. 바로 그럴 때 어떻게 페달을 교체해야 되냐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 굳이 교체할 필요는 없이 우리가 오랫동안 사용하다가 버리는 cleat 있죠. 이런 것들, 어, 룩이면 룩, 아니면 시마노면 시마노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제 내가 사용하지 않는 이런 cleat을 버리지 마시고 바로 나중에 어, 운동화로 할 때를 대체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어, 선수들도 운동화로 훈련할 때가 많아요. 왜냐하면 무릎이 아프거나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이제 밟는 쪽에 어, 근육이라든지 안 좋은 재활 위주로 탈 때는 이 그냥 일반 운동화를 신고 탈 때가 좀 있는데요. 한번 보시죠. 보통 이 cleat은 이 뒤쪽이 이게 볼록 튀어나왔기 때문에 밟을 때 이렇게 자꾸 떨어집니다. 그래서 상당히 안 좋고 이런 데가 고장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먼저 이 cleat을 어, 안 끼기 때문에 이, 이쪽으로 하면 풀어서 뻑뻑해지고요. 이쪽으로 하면은 마이너스 상당히 말랑말랑해지는데, 어, 좀 말랑말랑해진 후에 어, 안 사용하는 cleat이나 집에서 노는 cleat이나 뭐 버리는 거, 오래된 cleat을 여기다 그냥 이렇게 해서 우리가 cleat 끼듯이 그냥 껴주면 돼요. 그러면 일반 우리가 cleat처럼 운동화를 신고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힘도 잘 받아요. 그리고 뺄 때는 똑같아요. 장갑 하나 끼시고 그냥 여기서 바깥쪽으로 똑같이 그냥 틀어주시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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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빠져요. 뺄 때는 또 이렇게 해서 부드럽게 똥. 자, 그 다음에 이런 걸로 이제 다시 조여주시면 더 꽉 조여지는데 굳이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절대 안 빠집니다. 자, 자 오늘도 집에서 돈 안 들이고 유용하게 음, cleat 페달을 평페달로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어, 아, 유용하셨다면, 그리고 오늘 당장 해보시겠다면 구독과 좋아요 지금 당장 눌러주십시오.